이거 불 붙어, 불 불, 언니 이거 불 불 어떡해 어떡해. 아, 언니 이거 타. 안녕. 안녕하세요. 둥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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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당. 일단은 제가 한번 초를 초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근지근. 어머, 어떻게 친구가 안 보이잖아. 거기 이러고 있어. 응. 이제 고민하느라 좀 그랬거든요. 나에겐 두 번째 성냥이 남아있다. 어, 뜨거워. 어, 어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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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 이렇게 붙이면 안 되지. 잠깐만. <laughs> 죄송해요, 언니. 어, 언니, 얘가 너무 빨리 타요. 잠시만요. 어머, 어머. 아! 언니, 이거 불 붙어, 불 불. 언니, 이거 불 불. 어떡해, 어떡해. 아, 언니, 이거 타. 언니, 제 토끼가 탔어요. 어, 나는 괜찮은데. 아, 내 토끼 다리가 뚫렸어. 아, 나는 안 다쳤는데. 얘 토끼가 저를 살렸어요, 여러분. 나 진짜 나 와. 아, 나 진짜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 와, 나 어디서 불나고 있나? 무슨 불 타는 냄새가 나는데? 왜 타는 냄새가 나지? 아, 이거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자, 휴. 어, 초가 좀 빨리 타네.
Happy birthday to you. 생일 축하합니다.
고마워, 친구들아. <laughs> 고마워요, 우정. 자, 그럼 소원을 빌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음! 정말 순조로운 저희의 생일 케이크 불기. 음! 정말 너무 순조로웠고요. 정말 모든 게 완벽했어요. 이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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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. 음, 음. 언니 저는 새로운 우정이에요. 생일 축하해요. <laughs> 고마워. 아 맞아, 저 오늘 우리 후배님들, 저희 더블랙 후배님들 제가 모니터를 했는데요. 일단 우리 더블랙 후배님들 무대에서의 그 뭐랄까 어딘가 신인 같지 않은 그런 매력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어떻게 그렇게 무드, 무대에서 그렇게 능수능란하게 무대를 하시는지 너무 대견하고요. 진짜 신인 같지 않은 그런 프로다운 모습에 정말 데뷔 지금 몇 일 차죠? 수요일이니까 스무, 데뷔 삼 일 차라고는 믿기지 않는 그런 실력이었어서 너무 대견하고 아, 진짜 선배로서 뿌듯하고 그럽니다. 후배 기강 안 잡냐고요? 아니 저희는 어, 기강 그런 거 언제적 거예요. 기강 안 잡아요. 그냥 다 알아서 잘 하겠거니 좀 약간 방목형이죠, 방목형. 다 알아서 잘할 거라 믿고 이미 너무 잘해주고 있고 너무 대견하고 뿌듯하고 그런 심정입니다. 네. 일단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도 이제 정리하고 우리 모두 다 퇴근해야 되는 시간이 됐어요. 너무 사랑하고요, 우정. 저는 나머지 집에서 이거 정리 좀 하고 자기 전에 팬카페로 놀러 갈게요. 사랑해요, 우정. 안녕.